제 오늘 남산 어, 최정상 목멱산장 둘레길에서 약 오 킬로미터 지점, 오늘 전지훈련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오. 오늘 날씨는 좀 덥지만 그 더위가 다 한풀 꺾였네요. 자, 팔각정 보이시죠? 아, 첨탑 남산. 아. 자, 이제 많은 관광객들이 보입니다. 사십 점 일구오는 어, 남산 둘레길에서 목멱산장에서 어, 남산 타워 가는 길까지 통과해서 팔각정까지 오르면은 편도 오 킬로미터, 왕복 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어, 사십 점 일구오 대회를 앞두고 한 달 전까지는 그래서 하루에 네 번 왕복하면 사십 점 일구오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가 즐겨 사용하는 어, 마라톤 전지훈련 코스입니다. 오늘은 어, 이공일구 년 팔월 칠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현재가 되겠습니다. 아, 날씨가 약간 서늘한 기분을 느끼는 더위가 있습니다. 한번 뒤를 돌아볼까요? 아, 정말 아름다운 대한민국 금수강산, 나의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 금수강산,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건강해질 때까지 건강을 전달하는 목사 신덕식 목사 인사 올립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 이번 시월 말 이공일구 어, 시월 말 출전을 앞두고 오늘 전지훈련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서비스하는 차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한번 돌아볼까요? 와, 조국 대한민국의 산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조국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건강하게 되기를 기원하면서 독자분들에게 특별히 글리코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강의하고 있습니다. 이제 글리코 영양소에 대해서 강의를 하면서 이천 년이 아닌 이천십구 년 최첨단 논문을 빨리 구해서 요약해서 case by case, case study를 요약해서 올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자가면역 결핍 질환에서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많은 만성질환에 불치병, 희귀질병에 시달리고 있는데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고 또 글루코뉴트리언트를 드심으로써 정말 기도 응답도 받고, 와, 아, 예, 여기가 그 유명한 남산 팔각정이 되겠습니다. 와, 아.
여기는 너무나 자주 올라오는 곳이지만 올라올 때마다 자, 여러분, 여기 온갖 예, 아름다운 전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와, 예, 여기 물을 한 잔 마시고 내려가야 되겠다. 아, 시원하다. 아, 음. 와, 여기 남산 봉수대 봉화 의식 절차가 여기 있습니다. 어우, 여기 사랑의 열쇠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와, 자기들이 왔다 갔다 하는 흔적을 남기네요. 와, 진짜 연도도 적혀 있고, 와, 와, 하나님, 여기 자기 자신들이 왔다 가는 그 흔적을 남기네요. Oh my God, amazing. 저마다 자기들이 왔다 간 흔적을 이렇게 남기고 있네요. 와, 서로 여기 보니까 많은 얘기들이 쓰여 있네요.
장사를 하면 장사에서 수익성이 있잖아. 많이 장사가 잘 되잖아.
와, 와, 정말 한번 잠그면 영원히 못 푼다는 아름다운 곳인데요. 와, 이게 오십 년 넘은 것도 있네요. 와,
엄마 봐봐, 자깨리야. 엄마 아니 주의 안 해도 돼. 잠깐만, 자깨리 엄마 봐. 잠깐 기다려, 여기 아직 지나가면. 어, 됐다, 스탑, 엄마 봐. 잠깐만. 어, 지금이네. 어, 이거 안 돼. 자깨리 엄마 봐봐.
와,
반 이상이 헤어졌다 내 숙모가 되는.
맞아. <laughs> 모두들 자기 사랑을 여기서, 와, 어우, 큰 열선은 확실히. 음, 저기 끝까지 있네요. 와, 저마다 아, 타임캡슐을 만들고 있네요.
와우. 와, 끝없는.
아까 여기 앉았는데 괜찮던데? 가방에 또 보이는데 뭐. 아유, 안티야. 오케이야. 뭐 앉아 너. 딴 더 또 있어?
음. 예, 이렇게 해서, 아, 와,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약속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타임캡슐이죠.
Come back here every time.
A different time pace.
음.
근데 이거 몇 년에 한 번씩 없앤다던데? 없애고 또 하고.
와, 이제 오늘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무더위에도 이열치열로 건강을 많이 챙기시기 바랍니다. 애독자 여러분의 많은 성원에 감사하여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신혁식 영어.